김진태 강원도지사는 29일 오후에 도청 통상상담실에서 박승혜 삼성전자 대외협력 담당 사장 등 삼성전자 관계자와 첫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날 삼성 측에서는 박승혜 삼성전자 사장, 지형근 삼성물산 부사장, 최승훈 삼성전자 부사장이 참석했으며 강원도는 김진태 강원도지사, 정광열 경제부지사, 원강수 원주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는 원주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예정지로부터 거리가 가깝고 확장의 최적지로 강원도의 준비 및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향후 중부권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로 확장하여 원주의 삼성 반도체 공장 투자 등 사업을 확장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삼성 측은 강원도가 추진하는 반도체 인재 육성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대가 크다며 반도체 교육센터 설립 운영과 연계한 장비 지원, 교육과정 공동운영 및 취업 지원 등 다양한 형태의 협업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교육센터를 통한 인력 양성이 활성화돼 연구개발 인프라가 구축되고 반도체 테스트베드가 가동되는 등의 생태계가 조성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 요인이 된다며 반도체 산업 강원권 확장 가능성에 대해 적극 공감했다고 말했습니다. shinailbo NEWS 백남철입니다.